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예요. 자, 여러분들 코인 투자의 목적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바로 돈을 벌기 위해서예요. 수익을 내기 위해서입니다. 맞죠? 자, 그렇다면 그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요. 영상 게시 날짜 잘 보세요. 이월 팔일 엄청난 폭등 직전에 타점 잡아드린 비체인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수렴 돌파하고 엄청난 폭등 쏴줬죠. 자, 지금은 약간의 조정을 받은 상태지만 그래도 최소 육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잘 보세요. 비체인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직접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그 결과 지금 보시는 수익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사람의 정보만 쏙쏙 빼먹으면 되는 겁니다. 자, 저처럼 안전하게 비중 분배까지 하시는 건 필수고요. 타점 잡는 방법이나 비중 나누는 방법, 여러가지 분석 방법 등등 잘 모르시는 분들은 바로 정보방 오시면 되고요. 맥스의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 매수매도 타점과 대응까지 전부 공유해드리며 수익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이십사 시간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합니다. 투자의 목적인 수익 조금이라도 더 벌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직접 잡아드리는 타점들을 가볍게라도 한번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오르는지 먼저 두 눈으로 확인하시고 나서 소액부터 천천히 따라오시는 게 가장 확실할 겁니다. 자, 그럼 오늘의 급등 코인 소개해드릴 거고요. 단기적으로 수익 안겨다 드릴 종목입니다. 메탈코인이에요. 여러분들이 정보방에 들어오신다고 해서 절대 비용 요구하지 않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하고 있고, 제가 원하는 건 영상 구독, 좋아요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매번 영상에서는 근거들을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한눈에 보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그어드렸어요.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 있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딱 봐도 삼각형이 보이시죠? 어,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라고 하는데요. 이 패턴의 특징은 이 고점은 내리고 저점은 올리면서 갈수록 폭이 좁아집니다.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수렴의 끝부분까지 가서 뭐 위든 아래든 방향이 정해질 때 그 방향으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이는 것이 이 패턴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메탈의 경우에는 어, 작년 시월부터 저점은 꾸준하게 상승하였고 고점은 작년 십일월 십삼일 기준으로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고점을 갱신하고 나서 횡보를 하면서 지속적인 조정이 나와주긴 했지만 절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죠. 거래량 꼭 기억해두세요. 자, 그래서 어, 조정 당시에 아래쪽 거래량 보세요. 이렇게 이어서 보시면은 그 직전 혹은 중간중간 상승 당시 쌓여 들어온 거래량에 비해 월등히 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가며 매집을 한 구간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미리 그어드린 녹색깔 어, 이천삼십 원 단기 주요 매물대와 요 주황색깔 보이시죠? 백이십 일 이평선을 함께 보겠습니다. 자, 작년 시월 십일월에 이 백이십 일 이평선과 요 단기 주요 매물대를 돌파하며 이 매물대 자체를 지지로 삼고 있던 흐름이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요 매물대에서 수차례 지지를 받고 있던 모습이었죠. 자, 물론 올해 들어서 이 주요 매물대와 백이십 일 이평선의 지지가 깨졌지만 어, 다시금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상방 돌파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집중하세요. 오늘 타점의 핵심입니다. 자, 현재 캔들의 위치가 어디에 있나요? 자, 이월 이십일 엊그제 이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며 이 추세선 부근에 안착한 모습입니다. 제가 이 삼각수렴의 특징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 수렴 끝에서 정해진 방향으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여주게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자리에서 이미 돌파를 했던 시점에 재차 돌파 테스트를 해준다면 굉장히 높은 확률로 상방 방향성이 정해지면서 엄청난 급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요 파란 색깔 가로줄 보이시죠? 이 이천구백 원대까지는 뚜렷한 저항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조정 없이도 단숨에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조금 더 안정적인 투자를 위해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하방을 열어두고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거죠. 일단 일 차적으로는 요 백이십일 이평선, 이 차적으로는 주요 매물대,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수렴 하단선까지도 세 번에 거친 지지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렇게 구간별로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손익비는 월등히 좋아지실 겁니다. 이 투자는 리스크 hedging까지 무조건 고려하셔야 되는 거예요. 분할 매수, 리스크 hedging 등등 이런 투자 전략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정보방에 편하게 들어오세요. 일단 무료니까요. 부담 없이 자세한 매수 매도 타점 직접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소울트레이딩 정보방에서는 실시간으로 급등 직전 코인들의 매수 매도 타점, 대응까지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영상만 보시고 혼자 섣불리 투자에 나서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코인 투자는 오로지 실시간 대응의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코인 이름만 보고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무료 입장하셔서 자세한 매도 타점과 대응법까지 함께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마칠게요. 메탈 매수하자마자 바로 정보방 오셔서 실시간 매도가까지 함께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소울트레이딩 맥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